안녕하세요. 씨알국어 양혜쌤입니다. 오늘은 이형기의 낙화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부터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자, 떨어질 낙자의 꽃화자입니다. 꽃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우리 이 제목 속에서 꽃이 진다고 하는 그 시적 상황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 내용을 정리하고 이해할 때 어, 시적 상황과 대상을 한번 정리해보고 그것에 대한 화자의 정서와 태도를 정리하는 것이 어, 전체 내용을 잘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이 시는 제목을 통해서 시적 상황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꽃이 진다고 하는 것은 어, 자연현상이죠. 우리가 시에서 자연현상을 어떤 대상으로 할 때에는 그 자연현상에 대해서 어, 긍정을 하거나 뭐 부정을 하거나 아무튼 그런 의미를 발견합니다. 자, 자연현상에서 어떤 삶의, 인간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어, 그 동서양의 시가 전통에서는 일반적인 현상이죠. 자, 자연에서 삶의, 인간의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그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와 같은 구조를 가리켜서 자, 인간사의 어떤 사건이나 인간사의 삶의 어떤 과정을 자연현상에 빗대어서 빗대어서 저 비유해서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것을 조금 음, 논리적인 용어를 사용한다면 유추적인 어떤 논리가 전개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본문 내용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꽃이 진다고 하는 거는 일종의 그, 어, 슬픈 일이죠. 꽃이 진다고 하는 건 슬픈 일이고, 아, 꽃이 진다는 건 어, 슬픈 현상입니다. 그리고 일종의 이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청춘과의 이별. 우리가 이십 대 청춘의 시기를 꽃다운 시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꽃다운 시기, 즉 청춘이 끝나간다는 걸 의미하죠. 자, 청춘과의 이별, 그 슬픔의 정서가 기본적으로 확인되는데요. 또한 꽃이 진다고 하는 것은 하강적 이미지입니다. 이미지로 치면 자, 하강적 이미지이기 때문에 뭔가 어, 진다고 하는 건 죽음의 의미도 연상을 시키고 뭔가 비관적인 느낌을 어, 줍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아, 제목 속에 꽃이 진다고 하는 그 이 자연상 속에 화자가 바라보는 시적 대상 속에 아, 기본적으로 이 시의 기본적인 전제가 되는 의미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필기를 잘 해두시고 아, 내용을 머릿속에 이해하면서 자, 이제 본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 자, 이건 알고 가는 사람이란 뜻인데요. 이때 이는 의존 명사입니다. 사람이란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진짜 실제 사람을 가리키느냐? 그렇지 않죠. 어, 시의 일련에 나오는 이런 그, 어, 대명사 역할하는 이 대명사. 자, 이와 같은 대명사는 시의 제목을 어, 참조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자, 어, 가야 할 때가 언젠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그 이는 시의 제목을 참고하면 꽃이 되겠죠. 낙화의 화. 꽃을 가리킨다는 것을 자, 시의 맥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꽃을 사람으로 표현했다고 하는 것은 어떤 표현법인가요? 의인법이죠. 자, 가야 할 때라고 하는 거는 같이 함께 있다가 아, 가는 것이니까 이별을 가리킵니다. 이별의 어, 순간이 언제인가를 분명하게 알고 가는 이. 여러분, 꽃이라고 하는 건 피었다가 지는 걸 피할 수 없죠. 어, 평생 어, 어, 영원하게 피어있을 수 있는 꽃은 없기 때문에 언젠가 집니다. 자, 알고 가기 때문에 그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자, 아, 이때 가야 할 때가 언젠가 분명히 알고 가는 이를 이별 상황, 이별 상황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그 이별에 대해서 어, 화자는 어떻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아름답다라고 인식하고 있네요. 자, 긍정적 인식, 뭐에 대해서? 이별에 대해서 긍정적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이때 뒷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름다운가? 자, 알면서 질문을 던지고 있죠. 무슨 표현법입니까? 설의법이 되겠고요. 여러분, 설의법은 기본적으로 아름다운가? 아, 강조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영탄적 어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고요. 설의법, 영탄적 어조, 그 다음에 의인법 이렇게 정리해 두고요. 그 다음에 이별을 긍정적으로 인식한다. 긍정적인 수용. 이별을 긍정적으로 수용한다. 이렇게 말을 바꿔서 이해해 둘 수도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 봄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여러분, 봄이라고 하는 일 년에서 그 물론 사분의 일로 나누면 삼 개월이 되겠지만 실제로 봄은 굉장히 짧죠. 왜냐하면 겨울이 좀 긴 느낌이 있고요. 여름도 금방 다가옵니다. 그래서 자, 봄이라는 그 시기는 대체로 짧게 느껴지죠. 특히 인생에서 자, 이 봄이라는 계절을 우리 인생에 빗대어 본다면 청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청춘의 시기는 이십 대 정도. 얼마나 빨리 지나갑니까? 아, 인생을 우리가 평균 수명 팔십 세라고 보고, 어, 그 팔십 세에서 청춘에 해당하는 시절은 어린 시절 빼고 이십 대라고 보는 이십 대, 삼십 대? 한 이십 년밖에 안 되죠. 길어봐야. 아, 좀 짧게 본다면 이십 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 전체에서 굉장히 십 년이라는 기간 짧은 시간이죠. 자, 격정을 잇는 그 청춘의 시기에 얼마나 격한 감정들이 있습니까? 막 쉽게 분노하고 쉽게 즐거워하고, 아, 그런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아, 격한 감정을 참아내고 있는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여러분, 청춘을 이별하려면 얼마나 그 격한 감정과의 이별이 얼마나 고통을 수반합니까? 그래서 인내할 수밖에 없죠. 어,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나의 사랑은 꽃을 은유로 표현, 은유로. 꽃을 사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일종의 은유법이죠. 지고 있다. 지고 있다고 하는 거는 하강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체크해 두시고요. 자, 꽃이 지는 것을, 어, 이별의 상황과 동일시. 자, 꽃이 지고 있는 모습, 즉 자연의 현상. 자연현상은 무엇과? 자연현상을 인간사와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면 가볼게요. 삼 년 분분한 낙화. 이런 분분한이라는 말은, 아, 이 흩날릴 분자입니다. 흩날릴 분. 흩날릴 분자인데요. 자, 왼쪽에 뜻을 풀이 꼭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여럿이 한데 뒤섞여, 여럿이 뒤섞여, 어수선한. 꽃이 지는데, 꽃잎이 지는데 이렇게 한 그 꽃잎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꽃잎이 뒤섞여서, 뒤섞여서, 어, 섞여서 어지럽게 떨어지는.
자, 여럿이 뒤섞여 어지러운 이런 뜻입니다. 낙화, 점점점점. 자, 뭔가 화자가 생각을 하고 있네요. 뭔가 깊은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자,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자, 결별, 이별이 축복을 만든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들어있죠? 왜 중요한지 여러분 다 알고 있겠지만 어떤 표현법이 들어있나요? 역설법입니다. 결별, 이별은 마이너스인데 그걸 축복이라고 어, 표현했으므로 자, 논리적 모순이 있고요. 역설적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별, 이별을 통해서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이별이 왜 축복인가요? 여러분들 어, 꽃이 지고 나서 꽃이 져야지만 뭐가 맺힙니까? 열매가 맺히고 비로소 성숙이 이루어지죠. 그러므로 이별은 일단은 아픔이지만 그걸 통해서 어떤 성숙, 성숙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이별의 성숙을 가져오기 때문에 축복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때 성숙은 정신적 성숙. 그럼 이별은 상처를 남기죠. 아픔을 남깁니다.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졌을 때 얼마나 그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그걸 극복하면 정신적인 성숙이 이루어지죠. 아픔도 이해할 줄 알고 스스로 상처도 치유해내고 긍정적 에너지를 스스로 만들어서 딛고 일어납니다. 그런 아픔을 딛고 일어나는 과정, 그리고 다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정신적 성숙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그것을 쌓여서 지금은, 지금은 언제입니까? 봄. 봄이죠. 가야 할 때. 자, 이별할 때임을 자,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성한 그 사연 보겠습니다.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 여러분, 무성한 녹음, 녹음은 어떤 계절인가요? 녹음은 나무 잎이 우거진 것을 가리키죠. 나무의 그늘, 나무가 우거진 거, 어, 우거진 나무를, 그 우거진 나무의 시원한 그늘을 녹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녹음은 어떤 계절인가요? 여름을 가리키죠. 자, 지금 꽃이 지고 있는데 머지않아 여름이 오겠죠. 그리고 열매 맺는 가을. 자, 가을은 열매 결실이 익습니다. 자, 그 가을을 향하여. 가을은 성숙이죠. 자, 그러므로 아, 꽃이 지는, 즉 이별이라는 아픈 경험은 청춘에 이루어지고 그 청춘의 이별의 아픔, 또 꽃이 지는 아픔은 여름이라는 녹음에 지는 그 여름이라는 계절과 그리고 가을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가죠. 자, 성숙을 위해서, 정신적 성숙을 위해서 갑니다. 자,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어.
꽃답게 죽는다. 자, 아름답게 죽는다 이런 뜻이죠. 꽃답게. 어, 나의 청춘과, 자, 인간사, 화자의 인간사와 꽃이 죽는 것, 자연현상을 역시 동일시하고 있네요. 자, 꽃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 떨어지듯이 나의 청춘도 성숙해지기 위해서 이별의 아픔을 겪는다라고 하는 거. 자, 이별의 필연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별은 뭘 위해서 필연적입니까? 성숙, 정신적 성숙을 위해 필연적인 과정이다 라고 화자가 인식하고 있는 거죠. 음. 시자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 자, 이런 꽃이 질 때, 어, 떨어질 때 꽃이 막 이렇게 돌, 돌멩이처럼 뚝 떨어지지 않죠. 꽃잎이 바람에 쓸 그 흩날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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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날리죠. 어, 그래서 하롱하롱 어, 꽃잎이 집니다. 그럼 하롱하롱은요, 어, 작고 가벼운 물체가 떨어지면서 흔들리는, 작고 가벼운 물체가 흔들리며 떨어집니다. 여러분, 벚꽃잎 혹시 어, 봄에 벚꽃잎이 떨어지는 거 본 적 있습니까? 그 조그만 손톱보다 약간 작은 꽃잎들이 떨어질 때 어, 이렇게 직선 낙하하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흔들리면서 살풀살풀 떨어지죠. 그것을 하롱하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하롱하롱은 의태어입니다. 의태어. 음성상징어를 쓰고 있네요. 자, 의태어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어떻게, 자, 이걸 사용하는 감각적이죠. 감각적. 특히 시각적인 이미지가 강조됩니다. 시각적 이미지, 이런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꽃잎이 떨어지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어, 자, 봄이 끝나면서 어, 꽃이 지는 이별이 일어나는 사건이 생긴 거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자, 나의 사랑과 나의 이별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사랑의, 그 사랑에 대한 이별을 통해서 샘터에 물이 고이듯. 여러분, 샘터에 물이 고인다. 샘에는요, 여러분, 물이 어, 흘러가, 흘러가는 물이 콸콸콸 와서 이렇게 그 샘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샘의 밑에서, 바위 틈 밑에서 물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솟아나면서 샘의 어, 모양이 형성이 되죠. 물이 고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 고이듯 직유법을 쓰고 있는데 그만큼 조금씩 조금씩 끊임없이 자, 여러분들 그 이별이 일어났을 때 처음 너무나 아프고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고통에 휩싸이죠. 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한꺼번에 바로 다음날 벌떡 일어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힘을 내고 그리고 용기를 내고 상처를 스스로 다독거리고 자기를 위로하고 또 헤어진 사람도 축복하고 이런 어, 조금 조금씩 끊임없이 시간을 거쳐가면서 내적 성숙이 시간을 거쳐서 이루어집니다. 자, 내면이 성숙하는 과정을 샘터에 물이 고이는 것에 빗대어서 어, 가시적 대상으로 구체화한 거죠. 샘터에, 자, 성숙하는 과정을 샘터에 물이 고이는 것으로, 자, 이거를 추상적인 어떤 현상을 구체화시키는 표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자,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그러나 여러분들 그 이별의 과정과 그 후의 후폭풍, 그 아픔과 고통의 과정은 슬플 수밖에 없죠. 슬프지만 아, 선물이 성숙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 아픔은 아, 이겨내야 됩니다. 극복해야 되는 거죠. 극복. 극복을 위해서는 샘터에 물 고이듯 슬픔을 거쳐가야 됩니다. 자, 아, 극복을 통한 극복을 통한 성숙. 자, 인내와 극복을 통한 성숙이 이루어진다는 것. 자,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좀 내용들을 정리해 봐야 되겠는데요. 앞에 페이지 가서 한 번 더, 어, 중요한 사항들을 정리한 표를 보고 어, 체크해 제자 교관을 보겠습니다. 어, 필기를 하시면서 보길 바래요. 자, 성격 부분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애상적, 애상이란 말은 슬프다는 거죠. 꽃이 지니까 영혼의 슬픈 눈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 다음에 관조적이란 말 별표해 둡시다. 자연현상을 바라보면서요. 바라볼 관자입니다. 관조라는 말의 의미는 자, 바라보면서 그 의미를 찬찬히 생각해 볼 때 관조적이라고 합니다. 꽃이 지는 자연현상을 그냥 아름답다고만 느끼는 게 아니라, 슬프다고만 느끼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어때요? 우리 삶의 이별도 당장은 아프지만 성숙으로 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깊이 있게 생각해내죠. 그런 깊이 있게 생각하는 것을 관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걸 담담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탄적 어조도 같이 있죠. 그 다음에 그 뭐 슬프다, 아름답다, 뭐 축복이다 이런 식으로 어, 감정을 직접 노출하기도 합니다. 정서가 직접적으로 노출되기도 한다 하는 것도 확인해 둬야 되겠습니다. 자, 주제를 확인해 보면요. 이별 플러스 내적 성숙.
그죠? 이별의 아픔을 극복을 통한 내적 성숙, 더 자연의 섭리에 순응한 것의 아름다움. 자, 이렇게 주제를 표현할 수 있고요. 자, 특징 일 번, 자연에서 인생사 많이 나왔던 얘기죠. 이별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극복하는 과정이 있다. 수용과 극복이 있다. 자, 비관적 이미지, 하강적 이미지를 통해서 쓸쓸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 자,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기억해 둬야 되겠습니다. 자, 또 밑에 부분 가서 내용 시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 시 전체 육 개연, 육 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육 년을 내용상으로 좀 구분해 본다면, 자, 일 년이 기, 기라고 하는 건 일어날 기 시작, 영어 스타트. 한자는 일어날 기자인데요. 어, 어떤 정서가 혹은 상황이 시작되는 걸 가리키고요. 뭐 소설로 치면 발단 정도에 해당하겠습니다. 기. 자, 일 년의 기고요. 그 다음 이, 삼 년은 승. 정서가 점점 이렇게 고조가 됩니다. 승은 올라갈 승자입니다. 승강기, 엘리베이터. 자, 이런 뜻이요. 자, 기에서 승, 기승. 자, 그 다음에 쭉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다가요. 정서 고조가 되겠죠. 이렇게 쭉 고조가 됩니다. 자, 전 부분은 뒤집힐 점자입니다. 그럼 뒤집힌다는 얘기는 가장 높이 올라간다는 뜻이죠. 가장 고점을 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승, 전, 꼭대기점, 자, 이 점이 전입니다. 자, 전은 사워, 사연과 오연을 가리키고요. 이별은 필연적이다. 그리고 마지막 결말이 정서가 쫙 정리되면서 하강됩니다. 결. 이 부분이 결이죠. 그래서 기승전결. 자, 최고조로 올라갔다가 약간 하강하는 그런 과정으로 어, 시가 전개될 때 우리가 기승전결의 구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 시가 아, 전체 육 개 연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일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사, 오 플러스 육, 칠로 기승전결로 되어 있다는 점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 우리가 자연현상에서 어, 인간사의 의미를 발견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뭐였죠? 유추 혹은 비유였는데, 자, 그 자연현상 대 인간사를 대응시켜 봤을 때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정리하는 것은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자, 우선 꽃이 펴 있으면 꽃, 핀 꽃, 핀 꽃은 당연히 인생에서 사랑과 청춘을 의미하겠죠. 자, 메모해 두시고요. 낙화, 꽃이 지는 것은 이별이나 죽음이나 어, 뭐 자기 희생 같은 것을 의미하겠죠. 그 다음에 꽃이 진 다음에 자, 녹음이 지고 마지막 가을에 열매를 맺습니다.
그죠? 자, 이건 성숙과 내적 성장을 가리키, 정신적인 성숙, 내적 성장을 가리킵니다. 자, 그렇게 내용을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의 의미. 자, 결별은 고통스러운 이별을 가리키고요. 축복은 그로부터 정신적 성숙을 어, 어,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이것이 뭐 역설적 표현에도 너무 뭐 뻔한 얘기니까 다시는 강, 다시 강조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시에 대한 설명이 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 시에서 역설적 표현에 연관되는 어떤 그런 시들을 추가로 기억해 두시고요. 음, 자, 역설은 다른 시, 첫사랑 같은 시에서도 드러나 있고 많은 시들이 역설적 표현을 갖고 있는데 확장해서 많은 시들을 수집해서 내용을 정리해 둬야 되겠습니다. 거기서 문제가 나올 것이니까요. 자, 그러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잘 정리해서 어, 이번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